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어, 깨달음이란 무엇이냐에 대한 그 같은 그 대제목을 놓고 소제목으로 아, 깨달음이라 하는 것은 음, love, 음, 사랑, 음, love 그 자체와 하나가 된 것이다. 하나가. 그게 깨달음이야. 깨달음은 요즘 뭐 인터넷상에서 말이야, 깨달았노라 하면서 여기저기 그지 뭐 이 사람 저 사람 꽤나 많아. 아, 이게 뭐 이게 깨달음이라는 둥, 뭐 저게 깨달음이라는 둥, 전부 다 그 코끼리 다리 하나 약간 좀, 어? 아, 좀 만져본, 에, 그 정도 가지고 말이지. 에, 어디 나와서 깨달음이 무엇이다라는 걸 가르친다고 설치는 거 보면은 참 딱하는 거야, 이 사람들. 너무너무 딱해요. 아, 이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그치? 만나본 일이 없는 거야. 뭐 깨달음이란 건 깨어 있는 것이다. 뭐 그건 맞는 얘기지. 참나 본성을 아, 깨달은 것이다. 다 같은 얘기야. 어, 다 맞는 얘기야. 그러나 실제로 말이야, 참나라고 하는 거, 본성이라고 하는 거 말이지. 에? 그게 말이야, 아? 혼으로부터 말이야, 또는 그 영으로부터, 생각, 감정, 욕구의 작용이라는 마인드 작용으로부터 완전히 분리된 상태. 그리고 육신으로부터도 완전히 분리된 상태. 그게 이제 영이 말이지. 혼과 그 육신, 에, 혼과 그 몸, 에, 육신으로부터도 완전히 separation, 분리된 상태라고 내가, 아, 이 사람이 여러 번 얘기를 했어요. 아, 그게 깨달음이란 말이야. 근데 진실로 말이지, 에, 그 영이라고 하는 거, 참나, 어? 본성이라고 하는 것이 이 마인드로부터 말이야, 혼으로부터, 그리고 또 이 육신으로부터 또 완전히 분리, 분리, separation 됐다 하게 되면은 <clears throat> 그 영 자체가 말이야, 본성 자체가 말이야, 참나 자체가 love가 돼야 돼. Love가. 그게 사랑 그 자체가 돼야 된다고. 어? 왜? 내 안에 그 참나는 뭐라 그랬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 그랬거든. 창조주 아버지 하나님이라 그랬단 말이야. 참나 자체가. 그렇지? 그러니까 참나 자체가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라 하면은 내 안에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을 뭐야? 만났다는 거야. 그럼 하나님, 어? 아버지의 속성은 뭐냐? 기쁨이기도 하지만은 사랑 그 자체시란 말이야. 사랑. 하나님 아버지. 에? 그것의 속성 자체는 뭐야? Love야, love. 사랑이라고, 사랑. 그 엄청난 그 사랑. 그 love 상태란 말이야. 여러분, 그 사랑이라고 하는 것, 그지? 하나님 아버지의 속성이래 그 love라고 하는 것과 완전히 하나가 된, 그지? 에? 그것을 말이야, 어? 만나지 못하면은 참나를 만났는데 본성이라고 하는 게 떨어, 떨어져 나왔는데, 에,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그 love 자체와 하나가 된 게 아니다. 뭐 일렬을 만났는데 둘이 아닌 거, 어? 뭐 불이법을 만났는데, 에, 사랑 그 자체와 하나 돼가지고 말이지, love 자체가 내 안에서 흘러나오는 여러분, 그 상태를 만나지 못했으면은 말짱 뭐야? 도루묵이야, 도루묵. 얻은 거 아무것도 없는 거야. 목에 힘주고 말이지. 깨달았노라 하면서 그지. 예, 일신의 어떤 그 같은 감정을 내가 넘어가, 넘어가는 뭐 그런 그 이 훈련 정도, 그 정도 가지고 아, 어? 이 목에다 그지 힘주고 그지. 아, 스승 노릇, 사부 노릇 <laughs> 이런 걸 하려고 하니까 이게 얼마나 참 딱하냔 말이야 이게. 그러니까 그지. 오늘은 뭐 오늘은 내가 많은 얘기 안 할 거예요. 아, 깨달음이라 하는 것은 예, 참나라고 하는 것, 본성이라고 하는 것이 예, 영이라고 하는 것이 마인드로부터 혼으로부터 백 퍼센트 separation 분리된 것, 그리고 또 몸 육신으로부터도 백 퍼센트 separation 분리된 것. 그래서 모양과 꼬리, 꼬리 없는 그 앎이라고 하는 것 자체, awareness, 응? consciousness라고 하는 그지. 그 앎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완전히 예, 마인드로부터 그리고 육신으로부터 떨어져 나와 있는 상태야. 그게 그 예, 소위 말하는 바탕의 허공이 된 거지. 어떤 애들은 그 의식 허공이라고 그러는데 이 삼라만상의 그지. 우리 눈앞에도 이 그저 그저 이 허공이 펼쳐지잖아. 이 허공 안에 삼라만상이 담겨 있잖아요. 근데 내가 말하는 그 앎이라고 하는 것은 이 바탕의 허공이야. 이 눈앞에 보이는 이 허공, 일체를 담고 있는 원, 원 허공이라고. 이 앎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것은 그지. 예, 허공이라 말할 수도 말하기도 하지만 어쨌거나 앎이라고 하는 것 자체 그지. 그것이 그지. 이 전 우주가 그지 생기기 전에 원래부터 이 전 우주가 있기 이전부터 그 존재하고 있는 실상이란 말이야. 앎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떤 공간이라고 하는 개념 자체도 있기 이전부터 그지. 예, 오직 앎이라고 하는 것, awareness, 앎이라고 하는 것만으로 그지 그냥 빵 그 뚫려 있는 그지. 예, 그것으로부터 그죠. 만유 만생이 그지 나온 거란 말이야. 그 작용이 나왔다가 사라지고 나왔다 사라지는 그 앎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말이지. 뭐냐 뭐냐 일체의 그 주관이기도 해. 그 주관 속에 말이지. 주관 안에서 객관이 일어났다가 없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주관과 객관이 둘이 아니라 주관이라고 하는 것, 주관이라고 하는 것 안에 객관이 나타났다가 사라지고 작용이 나타났다가 사라지고 그래가지고 그죠? 아, 그 주관이라는 거 사실 그 하나밖에 없는 거야. 아? 에, 객관과 대립되는 개념으로서의 주관이 아니야. 이 내가 말하는 주관은 오직 그지 하나만이 있는 거야. 하나.
하나만이 있는 그 앎이라고 하는 것 자체만이, 그지, 영원한 실상이란 말이야. 근데 그 앎이라고 하는 것 자체의 속성은 말이지 수축 진동과 확장 진동으로 나타난단 말이야. 앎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원 근원의 진동 상태야. 사실 바이브레이션이라고도 한단 말이야 이게. 에? 이 만유만상이 그지 나타나는 것 자체가 뭐야? 작용이라고 하는 것 일체가 뭐야? 그것도 바이브레이션이야. 진동이야. 진동. 바이브레이션 상태로 모든 것이 존재하고 있는 거야. 바이브레이션 진동 상태로. 근데 그것이 원 진동, 앎이라고 하는, 그지? 공, 공, 공이라고 하는 말이지. 그 같은 그 원 진동으로부터 아, 일차적으로 수축 진동과, 그지, 확장 진동, 아? 수축 진동과 확장 진동으로 만유만상이 지금 나타나 있는 거야. 이제 여기까지는 이제, 에, 이제 그 뭐 이론적인 설명이고, 중요한 거는 실제적으로 그 참나라고 하는 것이 떨어져 나왔다 그러면은 그 자체가 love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의 그 속성 자체인 love 자체가 돼야 되는 거야. 아, 그게 안 되면은, 그죠? 내 안에서, 그지, love가 흘러나가지 않아요. 예수 마음, 부처 마음이, 그지? 어? 흘러나갈 수가 없어요. 어, 사부 에고에 걸려가지고 말이지. 예, 항상 가르치는 나와, 그지? 에? 배우는 너, 가르치는 학생이, 배움을 받는 학생이 자기 눈앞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뭐 인연에 의해서 가르친다는 운동, 이딴 헛소리를 하고 앉아 있는데 가르치는 자도 없는 거야. 가르치는 자가 완전히 사라질 때, 에? 배우는 자가 사라지는 거야. 아, 그래서 어, 석가모니 세존도, 석가모니 부처님도 금강경에서, 그지? 예. 중생이라 하나 사실은 중생이 없다 그랬어요. 이름하여 중생이라 그랬어요. 어? 이걸 철저히, 그지, 깨치지 못하면은 항상 사부 에고라고 하는 게 남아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그지, 본인으로부터 그 이 love 자체가 돼가지고 어, 참나 자체가 love라고 하는 것을 love라고 하는 것을 깨치지 못한 상태가 돼가지고 love가 흘러나갈 흘러나갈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지? 그럼 어떻게 하게 되면 참나 자체가 love 아, 인 것과, 그지, 철저히 계합 하나가 되느냐. 내가 얘 그랬죠? 믿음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참나님, 내 안에 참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믿고 항상 내가 이야기를 해야 돼. 기도를 해야 돼. 참나님, 어? 또는 아버지라 부르던 주인공이라 부르던 그 참나님한테 항상, 그죠? 어, 아버지한테 얘기하듯이 아버지 참나님과 하나가 되게 해주세요. 참나님 자체가, 아버지 자체가, 아버지와 계합된 상태, 참나와 철저히 totally 하나 된 상태, 계합된 상태 자체가 love 이라는 것을 철저히 알게 깨치게 해주세요 라는 이와 같은 기도가 여러분의 말이지 첫 번째 아주 간곡한 아주 간절한 절실한 그지 기도가, 그 원함이 그 기도가 돼야 되는 거야. 그 기도가 안 되고는요, 여러분 내 안에 진짜 참나를 아버지 하나님 love 자체인 살아계신 창조주 아버지 하나님으로 절대로 뭐야 만날 수가 없는 거야. 아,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 참나님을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으로 여러분 만나지 못하면은 love 자체가 그지 참나 자체가 love라는 걸 알 수도 없고 아, 깨달을 수도 없어. 어디 가서 그냥 깨달았노라 하면서 그지 장돌뱅이 장사꾼 노릇만 하다가 아, 아, 되지도 않는 이런저런 잡다한 뭐 망상 그지 뭐 윤회가 있네 없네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것만 자꾸 떠들고 앉아 있다가 그 이제 중죄, 그 입으로 진 그지 헛된 말 망어라고 그래. 망어. 그 망어 중죄에 걸리는 거야. 망어 중죄. 그 업을 그지 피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지 인터넷상에서 깨달았노라 하고 여기 여기저기 그지 스승 노릇 한다는 사람들아, 내가 경고하노니 그지 여러분 지금 망어 중죄 그지 엄청나게 지금 짓고 있는 거야. 망어 중죄, 망어 중죄, 헛된 소리, 에? 망상 이딴 소리 가지고 말이지. 에. 그냥 <laughs> 자기도 모르면서 그지 깨달음이 뭔지도 모르면서 그지 이게 깨달음이라는 둥 저게 깨달음이라는 둥 이런 헛된 망어를 가지고 망어 중죄를 짓고 있는 이 사람들은 정신을 차리란 말이야. 어? 깨달음이라고 하고 하는 것은 어? 참나 자체가 말이지 love 자체인 것을 실제로 보고 실제로 깨쳐서 내 안으로부터 그 love 자체가 흘러나가는 그 은혜를, 그 진짜를 보고 사는 것이 진짜 깨달음이야.